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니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사람을 화가라고 얘기합니다. 뭐 사진을 찍는 사람은 사진사라고 얘기를 하고 또한 뭐 글을 쓰는 사람들을 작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림을 다 그린다고 해서 다 모든 사람들이 화가라고 불리는 것은 아니, 아니고, 만약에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어떤 누군가를 가르치는 사람들, 그래서 어, 학생들을 어떤 대학에 보내는 사람들을 입시 뭐, 뭐 강사라고 이렇게 부르, 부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 같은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어, 하는 목적과 하는 일에 따라서 그 호칭이 달라지는 것을 우리가 이제 확인하게 됩니다. 뭐 그들은 우리가 뭐 굳이 어, 소개하지 않더라도 그들의 온 신경과 온 관심들은 그것에 달려 있죠. 만약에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어, 사물을 바라볼 때 아니면 사람을 바라볼 때 정확한 어떤 구도라든지 온 관심이 거기에 쏠려 있습니다. 같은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입시를 위주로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어, 어떻게 잘 가르칠지에 대해서, 가르칠 방법에 대해서 아마 고민하고 연구를 할 겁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리스도인이라고 명칭이 붙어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의 관심은 무엇인지를 우리가 이 아침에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적어도 그들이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 그들이 어떠한 존재이며 어떠한 신분인지를 분명히 드러내는 것처럼 이 땅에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의 내용 가운데, 우리의 삶의 태도 가운데 분명하게 그리스도의 내용들로 채워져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기보다는 뭐 가지고 있는 타이틀이겠죠. 어떤 타이틀, 어떤 타이틀. 근데 적어도 저거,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타이틀을 가지기 이전에 그리스도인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다면 어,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어, 제자들을 위해서 또한 온 세상에 남겨질 또한 그리스도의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이 내용들이 우리 가운데 그냥 가볍게 여겨질 내용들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를 어, 지시기 전에 어, 마지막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요한복음 십칠 장은 가장 유명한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분류를 하고 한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대제사장적 기도의 내용 가운데 첫 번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은 자신에 대한 기도를 하셨고, 우리가 읽었던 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은 이제 남겨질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절부터의 내용은 이제 그들을 통해서 더 서게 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중보 기도를 분명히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그가 누구에게 속한 존재인지를 이 기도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분명히 보여주시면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의 목적이 무엇인지 또한 그 일을 통해서 누가 기뻐하시는지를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남겨질 이제 제자들을 위해서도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샘플로서 아니면 훈련의 어떤 분명한 가시적인 목적이 되기 위해서 드러나게끔 이 기도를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확인하고, 우리의 기도의 내용 가운데 적어도 우리가 중보 기도자로서 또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기도 내용 가운데 어떤 내용들로 채워져야 되며 우리 삶 가운데 어떤 내용들로 채워져, 채워져야 되는지를 좀 확인할 수 있는 시간들 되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어, 당신을 보내신 이유를 알고 계셨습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영광이 될 줄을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일들을 끝까지 감당하시기 위해서 기도하셨는데, 그것이 이제 일 절부터 이제 오 절까지 내용인데, 우리가 이 내용을 다 지금 시간 가운데 살펴볼 수는 없지만 정말 이 요한복음의 핵심과도 같은 내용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인 것처럼 십칠 장에서는 삼 절 말씀입니다. 삼 절 말씀을 우리가 좀 함께 좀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여러분, 우리가 영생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상태로 이해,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가야지. 그러면 오늘 이 주어진 시간을 벗어나서 새로운 장소에 들어가야지. 어떤 상태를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어, 당신의 중보기도 내용을 통해서 영생, 영원히 사는 삶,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삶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떤 것이라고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관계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영원히 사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원하신 존재와 이제 비로소 이 관계가 시작되었고 이 관계가 유지되고 이 관계가 완성될 것임을 예수님께서는 명확하게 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나면 어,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이 상황을 벗어나게만 해주십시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리고 언급하신 이 기도의 내용은 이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을 당당하게 이겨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삶을 원하시는지, 그것이 어떤 것이 기쁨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셨거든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인 것처럼, 그들이 한 번도 떨어지지 않았던 것처럼 이제 남겨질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 하나 된 존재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께는 기쁨이었기 때문에 남겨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그들이 듣고 기억하고 반복적으로 언급하면서 무엇이 우리 가운데 영생이며 무엇이 우리 가운데 기쁨이며 무엇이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내는 일인지 기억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기쁨이었기 때문에 힘겨운 길이지만, 고난의 길이며 조롱받는 그 길이지만 그 길을 마다하지 않고 오히려 기쁨으로 가시며 누구를 더 걱정하셨습니까? 나를 보면서 실족할 사람들인 남겨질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흩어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것을 우리는 이 중보의 기도의 내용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분명하지 않다면 우리의 기도의 내용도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정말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신다고 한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감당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와 또한 능력을 달라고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께서 끝까지 이 하나됨과 이 영원한 것 관계를 통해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적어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새로운 신분을 가져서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새로운 신분과 이 관계를 통해서 그분이 기뻐하시는 뜻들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내용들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내용들로 채워질 수 있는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 내용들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 내용들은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됨을 위해서. 여러분, 깨어진 공동체, 깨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그들은 개별적인 존재가 되어서 그냥 자신들이 만들어가는 세상 가운데서 자신들이 원하는 내용만 간구할 뿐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끝까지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당신이 하나이신 것처럼 이제 당신의 몸을 허무셔서 모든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로, 하나로 만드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인 이 교회가 이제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된 관계로 시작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이 거룩함 가운데 하나됨을 분명히 알고 있다고 한다면 이 교회는 더 하나가 되어야 되고 더 사랑해야 되고 더 온전히 지켜져 가야 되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 가운데 이 교회의 하나됨과 한 목소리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그것이 가장 소중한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전까지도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내용을 기도하셨습니까? 거룩하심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 거룩함에 대한 열정이 다시 새, 새롭게 돋아나기를 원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어, 바꿔서 다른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내용들을 대체하기를 원합니다. 뭐 이 땅에서의 건강이라든지 아니면 잘 되는 것이라든지 우리가 과거에 구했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내용으로 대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 관계를 깨어버리길 원하는 겁니다. 그것을 추구하고 목적하고 목적한다면 여러분, 이 공동체의 하나됨과 거룩함은 그렇게 세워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를 가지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어려운 상황만을 위해서 그것을 벗어나는 일만을 기도한다고 한다면 이 공동체 가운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겠습니까? 그건 나만을 위한 세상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시는 이 공동체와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통해서 세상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저들도 우리와 똑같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 가운데서 오히려 경쟁하겠지 우리가 정말 누구에게 속한 존재인지를 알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을 향해서 마치 그냥 기억하고 확인하고 암송해서라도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하기를 바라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됨을 위해서 또한 거룩함을 위해서 당부하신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한 존재인지, 우리가 누구에게 속한 존재인지를 분명히 알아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떠한 존재로 이 땅 가운데 드러내지를 주님께서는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기도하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마지막까지도 그렇게 보존하셔서 기도하시면서 십오 절 말씀을 좀 보기 원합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이런 하나됨과 거룩함을 결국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셨다고요? 이 땅에 남겨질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이 끝나지 않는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속히 이 시간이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속히 이 상황 가운데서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마지막 기도의 내용 가운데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남겨질 그들을 위해서 그들이 끝까지 인내하고 버티고 그래서 결국 그들이 하나됨과 거룩함을 통해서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그, 그들의 삶을 통해서 그들이 기도하는 내용을 통해서 온 땅이 알기 위해서 이 땅에 남겨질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기도하셨던 이 내용들을 토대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기도의 내용과 우리의 방향성이 어떻게 좀 바뀌어갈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좀 고민해 보시고, 단순히 기도의 상황과 우리의 삶이 동떨어진 인생이 아니라 기도의 내용과 우리의 삶이 하나가 되어서 일치가 되어서 그렇게 이 땅 가운데 남겨진 우리가 적어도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누군가에게 아, 저 사람들은 참 그리스도인들이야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영광을, 그래서 그것을 듣는 하나님께 기쁨이 될 뿐만 아니라 그 영광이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삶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교회를 사랑하셔서 하나 되게 하셨고 거룩하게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간구하고 살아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셔서 이제 이 땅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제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아름다운 기도의 내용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시고 가르치시고 드러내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자들로서 우리의 기도의 내용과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삶과 동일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무엇을 원하신지를 분명히 알아서 그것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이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그렇게 이 교회를 사랑하셨습니다. 이, 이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교회의 지체가 되어서 이제 그 몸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됨을 위해서 한 목소리를 가지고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포기하지 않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이 교회를 통해서 더욱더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능력들이 드러날 수 있는 귀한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가운데 당부하셨던 이 거룩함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순결한 모습과 정직한 모습과 사랑의 모습을 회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만큼 사랑하셨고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통해서 담아낼 때 하나님, 이 땅이 주님의 또한 그 복음을 바라볼 수 있는 거룩한 통로들이 될 수 있도록, 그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과 우리의 기도 내용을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의뢰하며 간구하는 기도 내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기도의 내용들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내용들로 바뀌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선포와 기도의 내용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담기게 도와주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흔적들을 이 땅에 남길 수 있는 거룩한 삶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오늘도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능력을 살아낼 수 있는 귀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이 어제보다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될 수 있게 하시고, 오늘이 어제보다 더 그리스도의 사랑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모든 시간 가운데 온전히 그리스도의 영광이 남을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